그 내가 어렸을 때 여자라고 하면은 사족을 못 쓰는 남자가 있었는데 연애를 하다가 무지하게 매를 맞고 동네에서 쫓겨났어요. 그런데 그들이 동반자살을 했습니다. 우린 그게 정말 옳은 일인지 잘못된 일인지 몰랐지만은 모두가 그렇다니까 그런 줄 알고 살았는데, 이 세월이 지나서 이 자식을 낳고 살다 보니까 아, 시대적 착오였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자유란 이 모름지기 자연의 법칙을 따르면서 자유지, 인간의 근본과 도덕성을 저버리거나 파괴하면서 자유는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도덕 없이는 경제도 없고 도덕 없이 정치가 인간 사회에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이 남자에게 흔한 대낮에 여름에 훌러덩 벗고 다니는 그 여자에게 아무도 신경 쓰지 말라는 게 법이요. 그 혈기가 왕성하다는 건 호르몬 분비가 왕성하다는 건데, 아, 물 나오는 수도꼭지를 막으라는 것과 뭐가 다릅니까? 이 수도꼭지 콱 막아보니까 물이 그냥 새고 사방으로 튀잖아요. 성적 예방의 제도를 만들어 놓고 이 법의 잣대를 들이밀어야지, 무조건 여자는 자유롭게 벗고 다니고 뭐 맘대로 하고 남자는 성충동을 참으라고 한다면 이거 코미디입니다. 예? 그 사람이 여자를 보고 싶어 보나? 여자를 찝쩍거리고 싶어서 그래요? 아니, 벗고 있는 여자를 보면 호르몬이 증가하고 증가한 호르몬이 요동을 치니까 그 사람도 요동을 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성범죄자가 호르몬 분비 이상자로서 치료를 받잖아요. 그러니까 일반 여자들 노출증 그 좀 자제시키면 안 줄어들겠어요? 남자가 벗고 있는 여자를 보게 되는 것이 본, 본능인데, 아름다운 이 진리를 지금은 여성 해방이라는 자유의 이름으로 여자는 노출하면서 남자를 유혹하고 남자가 쳐다보면 성거짜고 저쩌고. 아유, 무슨 남한산성이요. 아이고, 남자에게 적용되는 법칙이 있다면 여자도 똑같이 적용돼야 하잖아요. 그러니 아, 여자가 산에 올라가서, 아니 그 산의 위가 아니고 그 아, 좌우장 넘어갑시다. 여자가 산에 위에 올라가지고 여성 상위를 하다가 남편에게 들켜서 이혼했잖아요. 아, 진리는 변하지 않아요. 불변의 진리입니다. 그 남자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낸, 어디서 듣던 것 같아요. 그 세월이 너무 길어요. 하철이었습니다.